I'm excited to go to Suwon for the first time.
이안, 뭐 하고 있어?
예, 박스 배우대.
버스 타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그 동생네가 여기 서울 살다가 직장이 이제 수원으로 옮겨지면서 그쪽으로 이사를 했거든요. 집들이 겸 초대를 받아가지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솔직히 수원은 저희는 한 번도 같이 이렇게 가본 적이 없어요. 집들이 하고 수원에 화성을 가든 아니면 스타필드를 가든 이게 좀 주변에 찾아와가지고 오늘 하룻밤 아마 잘 것 같고. 지금 누구 만나러 가? 지금 누구 만나러 가?
¿A quién vas a ver?
누구 만나러 가 지금 오늘?
질문해주세요. 이게 다 해주세요.
알았어.
출발!
I'm excited to go to Suwon for the first time.
You've been asking me million times actually, let's go to Suwon.
어, 수원. 수원 가고 싶어요.
But we never found a reason to go.
수원 가고 싶어요. 이렇게. <laughs>
But anyway, since my sister moved to Suwon, no excuse.
Yeah. We have no excuse.
You know where to go?
Oh, no. I don't know.
Maybe the Starfield
New Starfield?
or the, how to call it? 수원 화성.
Fortress, Fortress, Fortress.
Fortress. Can go tomorrow after sleeping.
Maybe we can go there. Yeah. 수원 가자. <laughs> 수원.
오, 여기 수원. 드디어 수원에 와보네. 한국은 진짜 아파트의 나라야. 아파트의 나라. 저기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랐어요.
아파트 나라 맞아.
무슨 아파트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진짜 많.
진짜 아파트의 나라.
<laughs>
깜짝, 와, 진짜 아파트 많다.
아파트 텃밭.
아파트 밭이야, 밭.
아, 어떡하지?
수원도 진짜 아파트 많네.
아파트 텃밭 아니에요?
아파트 밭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텃밭은 작잖아. 이러니까 진짜 아파트 노래가 나올 수밖에 없어.
아파트 노래.
어? 이렇게 아파트가 많으니까.
<laughs> 맞아, 맞아.
이 도로 바로 옆에 이 아파트, 이 옆에도 저거 봐, 다 아파트야.
아파트. 진짜 많이. So I'm curious, what is the history about Suwon? Like, what people know Suwon for? You know, I know about Busan, of course, Seoul. Hmm?
Before I start, I was really good at history class.
Mm. Are you telling me you forgot?
Yes, I was really good. 나 1등급 받았어. 하지만 I forgot everything.
What do you mean, 하지마?
I forgot everything.
Okay, no, I'm not telling you. I'm not asking you really all history.
Only thing I know about 수원 is 수원 화성.
Mm. What I want to know is why is Suwon known for besides the.
수원?
Mm.
There's a 수원 soccer team. <laughs> 수원은 진짜 뭐가 유명하냐?
Mm. You don't know?
So I'm not sure what is about 수원, but anyway, 수원 Samsung soccer team.
Okay, let's find out. <laughs> Mm.
So maybe people work for Samsung company a lot.
Oh, really? Okay, let's find out.
수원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저 잘 모르겠어요. 수원. 수원은 처음이야 오늘.
처음이요.
저 이제 도착해서 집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잤어, 이안? <laughs> 씩 웃어주네. 그 맛있는 냄새가 나.
엄청 맛있는
어이구, 이거 뭐야? 저 안녕.
안녕하세요.
와, 집 좋다. 어? 와, 집이 대거리네. 와, 지호야. 잘 풀리는 집이야. 일단은 잘 풀리는. 아까 extra room.
아, extra room?
와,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오, 진짜 커.
오, TV.
아, 이거 Stand By Me 2.
좋다. 여기는 alpha room이고.
오.
일단은 이 방도 한번 보자.
마케기 여기 있습니다.
와. 야, 여기는 애들 방이네.
아이고, 아이고.
놀이방이네.
This is the restroom.
그리고 이게 화장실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몇 평이라고?
35평.
아, 35평이야?
근데 평수가 요 정도는 돼야 되지.
그치. 확실히 넷이 살기에는 34평이 좋다. 맞지?
정리가 되지.
Storage 많이 있어.
35평은 돼야지 진짜 넷이 살기 딱 좋네.
한번 봤어.
이래서 국평이 34평이라고 하는구나. 엄마 다 사왔어 이거? 역시 손이 엄청 나십니다.
손이 커요.
위스키를 좀 가져왔다.
내가
이 콜라는
사 먹으려고.
잭콕.
아, 잭콕, 예.
요거랑 산토리랑
와.
그리고 요거 아까 약간 시바스 리갈까지 갖고 왔어.
술이 많네.
이거는 장모님이 옛날에 나 주신 술인데.
잘 먹겠습니다.
너 뭐하냐 혼자? 뭐 하고 있어? 이거 집들인 선물인데 디자인이 진짜 진짜 특이해.
컴팩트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우와.
뭐야?
이거 디자인.
뭐야?
뭐야? 에어팟 아니야?
에어팟. <laughs> 이거 진짜 진짜 좋은 거야.
뭐야?
봤지?
진짜 작다.
이게 뭐야?
면도기야. 오중날 면도기야, 오중날.
우와.
오.
한번 해봐.
근데 이게 없는 거야?
없어.
우와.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나도 이거를 선물로 주면 좋겠다. 니네 얘기했잖아, 면도기.
근데 켜봐.
이거 저기 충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나 아빠 괴물이다.
아빠. 아빠.
우와! <laughs> 근데 비 오는 것 같은데 지금? 조심해. We have to go. <laughs> 비 와서 거기 들어갔어? <laughs> 귀엽네.
언제 또 이렇게 앉았대? 안 앉으세요? <laughs> 그러게. 너 무슨 생각하니? 무슨 생각해? 이런 건 또 어디서 배웠대?
그 편지찜에서 일부러 왔잖아.
와, 대박이네.
흉내지 뭐.
그래도 잘하네. 이제 주부가 다 됐네.
예쁘게는 못했어. 예쁘게는 못해 지금.
아니, 그래도 저 정도면 완전 훌륭하지.
그렇지, 처음에는 좀 예쁘긴 했는데.
이거 다 안 돼요.
<laughs> 왜 안 돼요?
이거 너무 안 돼요.
입주를 축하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자, 잘 살자. 잘 살자.
부자 되자, 부자 되자.
<laughs> 와, 끝도 없다. 끝도 없어. 진짜 3600세대의 위험인가?
그래서 뭐 놀이터도 되게 다양하게 뭐 많더라고요.
놀이터도 한 10개 될 것 같은데? 지금 밥 먹고 이제 좀 소화 좀 시키려고 밖에 나왔거든요. 산책하려고. 근데 여기 알고 보니까 3600세대예요. 뭐 곱하기 3만 해도 제가 봤을 때 10,000명 이상 사는 아파트 단지거든요. 진짜 크고 진짜 이 아파트에 압도되고 있어요 지금. 다른 데 가면은 12,000세대 아파트도 있거든요. 그런 데는 곱하기 3 하면은 진짜 몇 명이야? 말도 안 되는 인원의 인구가 살고 있어서 그 무슨 여기 약간 도시 같아요, 도시.
이게 짚라인이거든요. 내일 만약에 비 안 오면 여기서 저 미끄럼틀 살아 저 미끄럼틀 타면 엄청.
아, <laughs> 그러네. 이 짚라인 애들 엄청 좋아하겠네. 아파트 공화국 저쪽에 있다가 여기 밖으로 나와가지고 동네 빌라촌 이렇게 걷고 있는데 느낌이 진짜 확 다릅니다. 다른 세상 같아요. 저기 안에 있다가 일로 나오니까. 계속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저기도 아파트네. 저 옆에도 옆단지 아파트라서 대한민국 진짜 아파트 공화국. 진짜 아파트밖에 없어요. 드디어 <laughs> 도착했는데 이제 좀 들어가서 쉬고 내일은 또 수원 스타필드 가보려고요.